안녕하세요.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을 발굴하는 가치 투기꾼의 삼 분 주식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롯데웰푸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정이 있어서 시간이 늦은 관계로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동사는 이미 여러분께서도 익히 잘 아시는 회사일 거로 생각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롯데웰푸드의 주가는 저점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점에서 반등 중이고 박스권에서 횡보 중입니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합니다. 외국인 수급 동향을 보면 이십사 년 초부터 동사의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아래 정도의 외국인 물량 정도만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목표 주가도 나옵니다. 우리는 십사만 원을 최소 목표가로 달려볼까요? 그러기 위해선 우선 전 고점 돌파가 우선시돼야 합니다. 저는 아래 네 개의 값에 매수를 걸어놓고 잠에 들 생각입니다. 하지만 많은 물량을 매수하는 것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수급이 뜨뜻미지근해요. 이제 막 온기가 느껴질랑 말랑 물이 끓기 시작한 정도입니다. 뉴스 재료를 살펴보니 호재와 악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호재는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악재는 그걸 이번 정부가 막을 거라는 우려감이 있습니다. 가격 인상을 막을 거면 빨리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내일 산 뒤에 가격 동결해버리면 제가 파견 보는 돈들이 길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증권사 리포트 역시 혼조세입니다. 카카오 원재료 값이 많이 상승한 탓으로 원가 부담 악재가 있습니다. 그것 말고도 우려하는 게 또 뭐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우려 섞인 목소리가 좀 많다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한편으론 이건 저번 분기에 나온 내용인데요. 인도에서 잘 나가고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이 호재로 지금의 악재를 덮어줬으면 좋겠어요. 실적을 살펴보니 다행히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있습니다. 다만 상승 여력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그랬어요. 실적 컨센서스로는 얼마 상승 안 한다고 해놓고 이후 엄청난 상승을 먹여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처음 다룬 게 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포스팅했을 당시 위치가 보시는 위치와 같았습니다. 이제 또 좋은 기회가 온 건지도 몰라요. 물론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재미로 참고만 해주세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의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아까 언급했듯이 자기 전에 매수 걸어놓고 잘 생각인데요. 뭔가 애매한 생각을 품게 됩니다. 사실 이 종목이 하락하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하락하면 더 싸게 모아갈 기회로 삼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번 대통령과 경제관료 각 부처 요인들께서 물가 인상을 막을 거면 제발 장 시작 전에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생 살리시려면 물가 안정화를 최우선적으로 빨리 손보셔야죠. 그럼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가치의 영역에서 주식을 사 모아서 투기의 영역에서 매도하는 가치 투기꾼입니다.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의 영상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자신에게 있습니다.